네, 원주 오렌지 카디오입니다. 어, 이번 소개할 부분은 어, 그 저전압 시동 십이 볼트 이하가 되면 자동으로 시동 걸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시동을 끄고 차량 도어 쪽에 까만색 버튼을 다섯 번 누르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예, 빵 소리와 함께 이게 세팅이 됐다. 나는 십이 볼트 이하가 되면 자동으로 시동 걸겠다 라고 이제 프로그램으로 매직카 경보기에서 차량에다가 어, 넣어주는 뭐 그런 기능인데, 어, 요게 이제 장점은 배터리 방전을 최대한 예방해 줄 수 있고, 그리고 단점은 연료 소모가 있겠죠. 그래서 원격 시동 유지 시간처럼 이십오 분 동안 작동이 됩니다. 그러면 해지, 하, 사용하고 싶지 않다 나는 그랬을 때는 다섯 번을 다시 네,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근데 시동을 켜고 하는 게 아니라 시동을 끈 상태에서 문을 열고 이렇게 작-, 진행을 해주시면, 어, 적용할 수 있고 적용 안 할 수 있고 이렇게, 어, 사용이 가능하신, 어, 저전압 시동 백 퍼센트 방전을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가끔 그 캠핑카에 적용하신다고 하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. 네, 원주 오렌지 카디오입니다.